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시입니다. <laughs> 제가 방금 세안을 하고 나왔습니다. 제가 임신 전에는 악건성으로 피부가 많이 건조했었는데 임신을 하고 나니까 거기에 민감함까지 더해져서 민감성이 돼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피부에 더욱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건조하신 분들 그리고 임신을 하신 분들은 아이와 영양분을 나누고 있기 때문에 기름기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기와 한 몸 아닙니까? 지금 제가 몸에 닿고 먹는 모든 것들이 아이에게 영향이 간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무 제품이나 쓸 수 없죠. 그럴 때 이제는 아이와 함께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쓰기로 했습니다. 이제 태어날 아이와 함께 쓰기에도 좋고, 아이를 나중에 낳으면 얼굴을 이렇게 부비고 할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도 아이에게 아무런 영향이 없는, 되려 영양이 좋은 그런 아주 퓨어한, 순수한 아이도 함께 쓸 수 있는 명품 화장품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퓨어루! 퓨어루 데일리 로션 그리고 퓨어루 고보습 영양크림을 준비했습니다. 퓨어루 로션부터 발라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방향은 스톱이고 여기 오픈이라서 스톱 방향으로 하면 애기들이 아무리 만져도 안 눌려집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들과 함께 쓸 때도 정말 도움이 되도록 만들어졌고요. 오픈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열려져서 로션을 바를 수 있습니다. 음. 뚜루루. 처음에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그때도 굉장히 순하게 피부에 척 감기더라고요.
이렇게 악건성인 분들은 유분기가 너무 많고 그런 너무 무거운 제품들을 쓰면 피부에 안 스며들고 겉돌거든요. 그런데 손에 일차적으로 테스트를 해봤을 때 퓨어루 데일리 로션은 부드럽게 촥 감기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얼굴에도 쓸 수 있는 거고요. 특히 이 부분이 많이 민감해져서요. 많이 터요, 임신을 하면. 그래서 이 부분에 발라주니까 엄청 뭐랄까 피부를 감싸주는 듯한 느낌으로 발리고 있습니다. 어, 너무 부드럽고 향은 무향입니다. 임신하면 향이 <laughs> 엄청 민감해지잖아요. 어, 그래서 진짜 맡을 수 있는 향기는 레몬향밖에 없는데 아무 향도 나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이 퓨어루 제품은 아이부터 엄마까지라는 슬로건을 가진 브랜드예요. 그래서 그 슬로건답게 신생아부터 예민한 피부를 가진 성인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순하고 안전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게 네 가지 인증기관에서 모두 제품을 인증해서 안정성을 확보했고요. 약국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는 믿을 수 있는 기능성 제품입니다. 저는 이렇게 로션을 바르면서 <laughs> 수단 마사지를 해주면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 퓨어루라는 제품을 많이 유명한 카페 있죠. 이제 임신을 하면 여러분들 꼭 가입하게 되는 엄마 중독 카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많이 고민을 하거든요. 좋다는 평이 많아서 저도 정말 써보고 싶었거든요. 어, 그런데 진짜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순해요. 그냥 피부에 지금 다 달라붙었어요. 뜨는 거 아무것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이미 이 퓨어루 제품들이 엄마들한테 너무 유명해서 영유아 브랜드 탑 텐 안에 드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하나하나 배워갑니다. <laughs> 퓨어루 데일리 로션은 이제 자연 유래 식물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정말 안전하고 비건 원료로 전성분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이라서 정말 믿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식물성 보호막 스쿠알란과 식물성 보습막 시어버터가 함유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피부에 바르면 내 피부를 감싸주듯이 쫙 감싸듯 발리고요. 정말 무겁지도 않고 되게 가볍게 발리는 제품입니다. 오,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 세안을 하시고 먼저 퓨어루 데일리 로션을 이용하신 다음에 꾸덕한 제형의 퓨어루 고보습 영양크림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어, 이 제품은 진짜 그냥 영양이 듬뿍하다는 거를 제형 보시면 바로바로 느끼실 수 있어요.
와, 제형이 그냥 씩씩합니다. 튼튼한 제형이에요. <laughs> 꾸덕꾸덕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자, 꾸덕꾸덕 꾸덕꾸덕. 와, 엄청 꾸덕꾸덕하죠? 근데 이렇게 꾸덕꾸덕거리면 피부에 흡수 안 되나? 이런 걱정인데 전혀요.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그것도 피부 깊숙하게 보습이 됩니다. 와, 바르자마자 피부 속으로 쏙 보습이 채워지는 느낌이 납니다. 오, 이게 꾸덕하면 왠지 끈적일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엄청 산뜻한 느낌이에요. 처음에 이렇게 짤 때는 꾸덕한 제형인데 피부에 닿으면서 발리자마자 엄청 발림성이 부드러워요. 와, 이거 진짜 발림성이 너무 부드러워서 기분이 좋습니다. 어, 아기들 발라주면은 아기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아기들도 엄청 그 제형이나 이런 게 되게 민감하더라고요. 저희 조카 어릴 때 선크림이나 이런 거 제가 발라줬거든요. 그런데도 본인이 뭔가 무겁고 답답하면 싫어하던데 어, 이 제형은 바르자마자 정말 산뜻해서 애기들도 기분 좋게 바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처음에 짤 땐 꾸덕하면서 바르면 촉촉하게 발리면서 다 바르면 산뜻해지는 마법의 퓨어루 고보습크림. <laughs> 저 로션에 들어간 성분이었던 피부 보호막 스쿠알란이랑 풍부한 영양 공급을 해주는 시어버터가 피부 보습 장벽 역할을 도와주고요. 제 피부가 민감하잖아요. 병풀 추출물로 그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켜줍니다. 그리고 비타민 나무 열매 추출물이 들어가서 비타민 씨와 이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입술에도 마무리로 꼭 발라주세요. 입술도 지금 바로 씻고 나니까 여기가 갈라지고 난리가 났어요. 저는 항상 로션 바르면 입술까지 꼭 발라줍니다. 입술도 피부다. 선크림도 입술까지 발라줍니다. 세라마이드 엠피가 함유되어서 외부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각질층의 수분 증발을 막아줘서 보습력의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자, 보세요. 지금 로션 바르고 고보습 영양크림 발랐습니다. 피부에 광이 잘잘잘잘잘잘 나는 거 느껴지시죠? 와, <laughs> 정말 부담스럽지 않고 피부에 광이 나는데 입술도 너무 촉촉하고 너무 좋아요. 오.
그리고 이 제품들이 좋은 게 나중에 이제 엄마와 아이도 같이 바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손에 닿을 수도 있거든요. 아이랑 함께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요. 그럴 때 혹시나 아이가 물고 빨더라도 전혀 아이에게 무해한 뭐 케첩, 마요네즈 같은 그런 식품에 사용되는 안전한 소재의 튜브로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이 코팅이 막 벗겨져서 애들 입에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열 처리도 꼼꼼하게 했다고 합니다.
Good.
이 데일리 로션도 이게 펌핑이 돼야 되니까 보통 이런 펌핑을 해야 되는 제품들은 안쪽에 금속 스프링과 닿는 형태라고 해요. 그런데 퓨어루는 엄마와 아기가 같이 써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금속 스프링이 제품과 접촉되지 않도록 이렇게 분리시켜서 비접촉된 펌프로 만들었다고 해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순하고 보습력도 뛰어나고 제형도 좋고요. 어, 저는 백 퍼센트 만족했습니다. 제가 써보고 기분이 좋으면은 저희 아이한테도 얼마나 좋겠어요. 정말 아이들도 좋아할 만한 제품이라서 적극 추천드리고요. 다 쓰시고 난 다음에 얘는 이렇게 닫아주고 여기도 이제 스톱으로 돌려주시면 이렇게 아무리 눌려도 내용물이 안 나오게끔 만든 이 센스와 배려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리가또.
왜 어머니들 사이에서 유명한지 알겠어요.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어머니들 얼마나 꼼꼼하세요. 어, 저조차도 우리 아이와 함께 쓴다고 생각하니까 엄청 세밀하게 살펴보게 되는데 그 어머니들 사이에서 명성이 자자한 제품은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네, 우리 퓨어루 데일리 로션, 퓨어루 고보습 영양크림 오늘 사용해봤고요. 두 제품 모두 다 적극 추천드립니다. 정말 신생아부터 어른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요. 저도 이제 아이와 영양을 나누는 임산부로서 미래의 아이와 함께 이 퓨어루를 쓸 생각을 하면서 꾸준히 관리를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ove you.
여러분들 관리는 언제 어느 때나 꾸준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늘 좋은 제품 있으면 저는 먼저 써보고 좋은 제품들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삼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미모를 유지하자는 슬로건을 가진 삼공오공 프로젝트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밤 되세요. 잘 자요. 안녕.